안녕하세요 관계 여러분, 이것은 최신 연예 뉴스를 전문적으로 전달하는 연예 비밀 폭로 채널입니다. 우리는 당신을 위한 유용한 소속이 되길 바랍니다. 더 멋진 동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여러분이 채널을 좋아하고 지원하기를 바랍니다. 이번 최신 뉴스는 윤여정은 평생 모은 재산으로 어머니라고 인정하지 않는 아들의 빚을 갚았다. 조영남, 그럴만한 가치가 있을까? 윤여정 눈물, 어쨌든 내 아이야. 요양원에 들어가기로 결심한 윤여정입니다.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. 윤여정은 평생을 작품 활동에 바쳐 후배들과 동료들에게 존경받는 베테랑 배우입니다. 윤여정, 2, 1947년 6월 19일 물결표, 은 대한민국의 배우입니다. 1966년 TBC 상기 공채 탤런트로 데뷔했습니다. 1967년 동양방송 미화꿈에서 주요 역할을 맡은 것을 시작으로 강변살자, 박마리아 등에 출연했고 문화방송으로 이적 후 장희빈 역을 맡아 스타덤에 올랐습니다. 임상수, 홍상수, 이재용 감독과의 작업을 통해 수많은 상을 받았으며 예능 프로그램에서는 윤식당, 윤스테이 등으로도 이름을 알리기도 했습니다. 그러나 최근 몇 년 동안 윤여정의 건강이 악화되어 그녀는 쇼에 거의 출연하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받은 소식통에 따르면 엄마가 아플 때 그녀의 두 아들은 거의 엄마 곁에 나타나지 않고 아이의 책임도 하나를 하지 않습니다. 나이가 들어 간병인이 없어 윤여정의 병은 더욱 심해졌습니다. 앞서 윤여정의 전 남편 조영남은 자제분들과 이 일로 연락해보셨냐는 질문에 전혀, 걔네들은 아버지를 날 아버지로 생각 안 하니까 뭐 그러려니 하고 살아왔고 내가 자격을 잃은 거지라고 털어놨습니다. 어제 윤여정의 장남은 뜻밖의 어머니가 누워있는 병원에 찾아가는데 엄마를 돌보는 목적으로 가지지 않습니다. 그 이유는 이날 아침 조영남과 윤여정이 사채업자의 협박 전화를 받고 두 아들이 거액의 빚을 지고 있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았기 때문입니다. 윤여정의 친족들은 윤여정이 두 아들이 빚을 갚으면 윤여정이 평생 쌓아온 재산을 모두 쓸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. 윤여정 아들은 조폭에게 500억 원을 빚졌다고 자백했습니다. 그 말을 들으니 충격이 가시지 않습니다. 그리고 나서 그녀는 아들의 빚을 갚기로 결정했습니다. 조영남의 그럴만한 가치가 있을까라는 질문 앞에 그녀는 어쨌든 내 아이다라고 대답했습니다. 저희 뉴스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를 누르고 동영상을 팔로우하고 공유하기를 바랍니다. 가장 핫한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